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1장 33절부터 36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256면에 있는 로마서 11장 33절부터 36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새벽 성가대 찬양이 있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9시 반에 우리 담임 목사님 인천공항에 이제 도착하시는데 어쨌든 끝까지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로마서 11장 이제 9장부터 11장까지 하나님의 그 구속사역에 대한 그런 부분을 쭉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구속에 대한, 그리고 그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도 버리지 않으시고 그리고 이방인들이 구원하게 된 그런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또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9장 이전에는 저희들이 쭉 로마서를 보면서 알 수 있듯이 이제 그 로마서에 이제 편지를 쓰면서 이신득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11장 이제 마지막 이 단락에 와서는 이제 하나님이 구속하심에 대해서 찬양한다. 사도 바울의 그 찬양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이제 11장, 12장부터는 다시 이신득의 그래서 이제 믿음으로 다시 구원을 얻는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시작할 건데, 이제 11장 마지막 이제 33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요함을 찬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찬양합니다. 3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33절부터 36절까지 말씀해 보면은 헬라어의 문법 중에 대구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대구법은 무엇이냐면 A면은 그 다음 A 다시, 그 다음 B면 B 다시, C면 C 다시, 이런 식으로 이제 그게 이렇게 차례대로 이제 교차되면서 그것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하나님의 이 부요하심을 찬양하면서 35절 말씀에 보면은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요하심이 어떠한가, 그 부요하심이 인간이 먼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하나님께 무엇을 이렇게 우리가 가진 것을 드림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풍성하지 아니하시겠는가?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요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부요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가끔 때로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거나 하나님께 헌금을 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헌금한 것이 하나님이 없어서 드리는 것처럼 인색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부요하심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부요하심에 우리의 것으로 하나님께 감히 우리가 드림으로 하나님이 뭔가 충만해지시고 하나님이 우리가 드림으로 뭔가 많아지시고 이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인간이 먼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드림으로 하나님이 그것으로 내가 정말 풍성해졌다 이렇게 하실 수 있겠느냐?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33절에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이것이 헬라어의 우리가 이제 다시 한글로 해석하다 보면 풍성함과 지식과 지혜와 지식의 그 연관성을 반대로 우리가 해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헬라어와 반대로 우리가 해석하는 것에서 제일 먼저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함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이 무궁무진하시고 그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창조주의 그 풍성함이 얼마나 큰가, 이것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한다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3절에 똑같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풍성하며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지혜를 풍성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지혜의 끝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4절 말씀의 후반절에 보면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이렇게 하면 아무도 하나님과 뭔가 의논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지혜는 끝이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지혜 있다고 말하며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갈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지식을 찬양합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식을 찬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34절 아무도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의 모사가 되겠느냐? 아무도 하나님의 지식을 따라갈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지식이 아무리 뛰어난다 하더라도 창조주의 지식을 따라가겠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다 알겠냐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판단하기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하고 있지만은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지식을 우리가 따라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며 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한다는 것은 우리가 지혜 있다고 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떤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부리는 사람처럼 하나님이 이렇게 해야 되고 하나님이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가 판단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를 가지고 어느 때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런 권세가 있지만 어느 때는 하나님께 우리가 명령할 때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요구하는 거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은 그렇게 하셔야 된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피력할 때 우리의 지식이 하나님보다 앞서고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지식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부요하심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을 찬양하는 이 찬양의 모습 속에서 사도 바울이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그런 순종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 엎드려 끝까지 충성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도 순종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우리 모든 옛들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지식과 지혜가 우리가 가진 것이 하나님을 앞설 수 없으며 또한 하나님보다 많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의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모든 영광 세세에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모든 만물이 주께로 말미암아 생겨났고 모든 만물이 주님께로 돌아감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옛들 성도님들 순종함으로 나아가며 또한 이 어두운 세상에 빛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목사님을 모시러 가는 그 과정 속에도 오가는 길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일행들이 건강함으로 귀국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사명의 길로 달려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부요하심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셔서 우리가 지혜롭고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지식으로 우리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